하나, 둘, 셋, 넷!
신나는 눈꽃송이들의 방송 이공 이공 이공.
하야. 어, 그래.
뭐 하는 거야?
유튜브.
아.
원래 오늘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 새벽 몇, 오늘, 오늘 몇 시부터 했죠? 여덟 시부터.
열정걸 아용용님의.
아, 네, 그렇죠.
네. 기생충? 내가 보이나? 내가 보이나? 기생충?
저 조연주 친구들.
조연주를 고발합니다.
진짜 별로예요.
아, 귀여워.
벌렁벌렁거렸어요.
그런 거 얘기하지 말라고.
되게 귀여워. 결혼식 때 풀 거예요, 쟤.
뭐라고?
조연주랑 결혼한 남자 기억하세요.
이제 하러 갈까요?
네.
몇 시죠?
아홉 시 삼십 분.
하나, 둘, 셋, let's go!
아침살 자랑하지 마. 누구야?
너가 죽어.
아, 짜증나. 나도 물어봐줘.
물어보기에 날짜밖에 안 뜨는데.
응.
예원. 어, 발. 어, 세상에.
더 정성스럽게 예뻐 지금 너무. 판을 맞춰주세요. 판.
하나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